지금 회계보고 시간인데 갑자기 박정호 목사님이 회계인데 박정호 목사님이 형이 한국에 사시는데 소천하셨어요. 소천을 하셔가지고 갑자기 가는 바람에 회계 보고할 것을 다 인수인계를 하고 와야 갑자기 가는 바람에 회계 보고할 것을 인수인계하지 않았고, 또 부회계이신 박영진 장로님도 지금 계속 사업 핑계를 대고 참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재정분과위원장이신 이광모 장로님이 계시는데 이광모 장로님이 또 오늘 갑자기 치과에 가신다고, 그래서 여기 실행위원회에 좀 참석하고 가시라는데 급하게 지금 치과에 먼저 가야 된다고 해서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 김영철 감사님이 재정에 대해서 현재 나간 것도 현재 밸런스 26,000여 불, 그 금액이 현재 밸런스로 남아있는 금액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회계 보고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? 차후에 박정호 목사님이 20일경에 이제 미국에 들어오면, 뉴욕에 들어오면 그때 차후에 또 모든 것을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의견은 어떻습니까? 여기 대해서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현재 감사 보고하신 그 내용으로 회계보고 받기로 동의하십니까?
동의합니다.
예, 동의 방금 누가 하셨습니까? 예, 우리 박준열 목사님과 박준열 목사님 동의하시고 재청은 박마이크 목사님이십니까? 예, 재청 좋아요. 가부 묻습니다. 가하면 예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아니면 아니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러면은 감사보고 내용대로 회계보고 받기로 통과되는 걸로 결의된 걸로 하고, 차후에 회계 목사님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리는 걸로 결의하기로 하겠습니다.